새로운 한 날이 시작되었습니다. 오늘 또 뉴스에는 오늘부터 또 장마가 또 이어진다고 하는데, 그러나 비가 오든지 해가 쨍쨍 내리쬐든지 우리가 은혜 가운데만 있으면 충분히 이겨내리라고 믿습니다. 오늘 2023년 1년 2독 성경 읽기 과정의 마지막 날, 1독의 마지막 날입니다. 그래서 제가 읽고 있는 것은 성경이 쓰여진 순서대로 연대기로 해서 성경을 읽으니 언제나 구약은 욥기로 끝이 나고 신약은 요한계시록으로 끝이 나는데요. 오늘 이제 마지막 읽기 본문이 요한계시록 15장부터 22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어릴 적에 국민학교 다니던 시절에 포스터를 쓰는 걸, 그리는 것을 이렇게 좀 많이 했는데요. 포스터나 표를 만드는 것, 이런 것들 학교에서 특히 제가 지금도 기억나는 것은 반공, 방첩 이런 거, 이 불조심에 대한 포스터 등 표 등 학교에서 해야 하는 미술 활동 중에 <clears throat> 일반 그림도 그림이지만은 기억에 남는 것은 좀 특이한 게 오래도록 기억이 남는 거예요. 이 중에 아직도 뭔 말인지 대충은 알겠는데 확실히는 잘 모르는 게 반공방첩이라는 거, 이런 단어입니다. 이런 표들을 늘 만들으라고 했죠. 그 중에 또 기억이 나는 것은 반찬 편식하지 말자, 이런 것들이 아주 제게 기억이 나는데요. 이것은 습관이 중요하기 때문에 어릴 적부터 음식을 골고루 먹어야 건강하기 때문에 그래서 잡곡밥을 먹고 반찬을 골고루 골고루 먹어야 된다는 그런 내용이 주된 골자인데요. 사실 아무리 그렇게 포스터를 만들고 표를 만들고 해도요, 사람은요, 자기 젓가락 가고 싶은데 젓가락이 가고 자기 숟가락 가고 싶은데 숟가락이 가던 거예요. 그래서 물론 건강한 사람에게는 아무거나 다 잘 먹고 또 아무거나 잘 먹는 사람이 건강한 게 사실이지만은 편식을 하고 싶어서 편식하는 것만은 꼭 아닌 것 같습니다. 저는 원래 생선을 굽거나 지지면 잘 안 먹습니다. 먹기는 먹어도 다른 반찬이 먹을 게 없으면 먹지 그렇게 손이 잘 안 가는 편인데요. 하지만요, 회는 정말 잘 먹어요. 이건 어찌 보면 편식이라고 하기보다는 음식 먹는 스타일의 문제가 아닐까요? 여러분, 식생활이 다르듯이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도 어찌 보면 신앙의 색깔은 각자가 다 다른 거예요. 누가 맞고 누가 틀렸다의 문제가 아니라 서로가 중요하게 여기는, 서로가 가치를 위에 우선적으로 가치를 두고 있는 부분이 다를 뿐이라는 거죠. 예를 들면 믿음이 중요하다고 말하는 히브리서와 그리고 행함이 중요하다고 말하는 야고보서, 이것은 어느 성경이 더 우위에 있고 누가 맞고 누가 틀렸다의 문제가 아니지 않습니까?
행함이라고 하는 것은 믿음을 가진 사람에게서 당연히 나타나야 되는 열매와 같은 그런 문제라는 거죠. 어제 감자를 일부를 캤습니다. 정말 <laughs> 지금 보니 모두가 안 죽을 정도로 캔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전부 다 농사에는 외인구단, 약간 문외한인 사람들인데 앉아서 가만히 캐는 일이요. 이게 습관이 되지 않은 사람은 정말 힘든 게 이런 일인 것 같습니다. 감자를 캐는 것도 힘들지만은 주워 담고 또 차에 싣고 옮기는 그 모든 과정들이 힘든 거예요. 더군다나 감자를 캘 때쯤 되면 해마다 장마와 연결이 되다 보니까 이게 또 쉬운 게 아니에요. 어렵게 캐가지고 옮겨와서 집에 들이기 전에 3분의 2는 나누어 드린 것 같은데요. 이게요, 괜한 욕심으로 두었다가 썩어버리기 일쑤죠. 만나가 하늘에서만 내리는 게 아니고 땅 속에 심겨진 것도 만나와 같은 것이죠. 그래서 욕심으로 많이 거두우면 냄새가 나서 먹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모든 것이 성경이 가르치는 원리대로 가르침을 받고 순종하는 것이 최고인 것 같습니다. 요한계시록, 이 성경, 사실 이 요한계시록은 반찬도 아닌데요. 계시록은 여전히 제게 편식하는 음식과 같은 그런 비슷한 느낌이 드는 거예요. 보는 것만 보게 되고 설교하는 곳만 설교하게 되고 계시록을 참 깊이 연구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은 제 안에 솔직히 없습니다. 설교를 해도 아직까지 계시록에 어느 장은 안 해본 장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 이 15장이 제가 목회를 하면서 이 15장은 별로 설교를 한 기억이 안 나는 그런 장이에요. 목회한 지 25년을 넘었었지만 아직도 솔직히 계시록은 어렵고 이해도 저도 안 되는 그런 말씀이죠. 요한을 통해 계시로 주신 이 말씀, 그것도 요한계시록 1장 1절에 반드시 속히 이루어질 일이라고 말씀을 시작했는데, 그러나 계시록은 아직도 속히 이루어지지 않는 말씀들, 계시에 붙여진 것들로 가득한 말씀이죠. 그러니 해석도 해석이지만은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때를 모르니, 속히 이루어질 그 때를 모르니, 내 눈앞에 딱 언제 몇 년 몇 월 며칠에 이루어질 일이 아니라 계시로 주어진 때이므로 그 때를 알기가 어려운 거죠. 그래서 너무 그 때를 찾아가는 것은 도리어 위험에 빠질 수가 있는, 위험한 신앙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찬송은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주님 다시 오실 날을 우리 알 수 없으니 어떻게 해요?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어서 기쁨으로 보좌 앞에 우리 나가서도록 그때까지 참고 기다리겠네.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어서 주님 다시 오시는 날이라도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으면 언제 오셔도 상관없는 거 아닙니까? 자, 언제 된다. 이 때에 붙들리면 다미선교회가 되는 것이고 이단이 되는 겁니다. 바로 앞장인 14장에요. 세 천사의 심판에 대한 경고, 그리고 짐승의 표를 받지 말라는 그런 내용과, 그리고 16장에서는 이제 일곱 대접의 재앙이 시작이 되는데요. 14장과 16장 사이에 끼어 있는 이 15장, 계시록 22장 중에서 제일 짧은 8절로 이루어진 이 15장, 15장은 사실 16장에서 시작되는 마지막 재앙인 일곱 대접 재앙의 전초전이라고 말씀할 수 있는, 그러니까 일곱 재앙이 시작되기 전에 모습이 어떤 모습인가를 묘사하고 있는 그런 장입니다. 우리가 감히 생각할 수 없는 현상으로 기록하고 있으니 우리의 삶의 자리와는 동떨어진 그런 말씀이라 어렵기도 하지만, 그러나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요, 성경은 본문이 어려워도 이해가 안 되어도 반드시 우리에게 교훈으로 주시고 우리에게 생명으로 주시는 말씀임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 말씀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구원받은 성도들이 오늘 3절, 2절, 3절 보면 구원받은 성도들이 불이 섞인 유리바닷가에서 하나님의 거문고를 가지고, 아니 말 자체가 너무 어려워요. 불이 섞인 유리바닷가는 뭔지도 모르겠고 하나님의 거문고, 이게 사실 거문고는 뭐 우리 국악기 중에 거문고라는 것은 이해가 되지만은 하나님의 거문고, 이 뭐 좀 이해가 안 되는 그런 문맥들이죠. 자, 하나님의 거문고를 가지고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부르는 찬양의 모습을 묘사하고 있는데요. 사실 하나하나 전부 다 이렇게 보면 말씀 듣고 보면 좀 이해가 될 만하지만은, 그러나 우리 눈으로 직접 보지 않았던 것이기 때문에 어렵고 이해가 좀 쉽게는 안 됩니다. 하지만 여기 모세의 노래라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걸어서 홍해를 건넌 후에 모세가 부른 노래가 바로 모세의 노래죠. 애굽의 노예 생활에서 벗어나 자유의 몸이 되었을 때 이스라엘이 부른 이 노래는 죄와 사망의 노래, 또 노예 생활에서 벗어나 유리바다를 건너 구원을 얻은 성도들이 부르는 노래이기도 하죠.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리지만은 저도 사실 무슨 이게 경험을 해보지 않았던 이야기를 말씀을 드리니까 어떻게 쉽게 해석을 해야 될지, 어떻게 우리 성도님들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말씀을 풀어야 될지 참 어려운 본문입니다. 또 3절 4절을 보면요, 이 말씀은 주님을 경배하는 구속받은 성도들이 부르는 노래임을 말하는데, 그런데 성경은요, 재미난 것이 성경은 언제나 역설이 있는 책이라는 것입니다. 구원과 심판이 교차하는 역설이 가득하다는 겁니다.
역설이라 말하는 것은요, 불이 섞인 유리바닷가 2절에, 이 2절에서 말하는 불이 섞인 유리바닷가는 쉽게 말하면 심판을 의미하는 겁니다. 하지만 심판을 말하는 것에서 심판이 준비되고 있지만 반면에 같은 유리바닷가에서 짐승과 그의 우상과 싸워 이기는 자에게는 그 사람은 하나님의 거문고를 타며 어린 양의 노래를 부르게 된다. 그래서 계시록에 보면 이기는 그에게는 이기는 그에게는 무엇을 주겠다, 무엇을 주겠다 계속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것을 가장 잘 이용하고 있는 사람이 누굽니까? 신천지 이만희 아닙니까? 정말 갈수록 어려운 말씀으로 설명할 수밖에 없어서 제가 안타까움을 금하지 못하겠는데요. 어린 양의 피로 속죄함을 받은 자만 부를 수 있는 노래라는 것입니다. 아무나 부를 수 있는 노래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좀 그래서 쉬운 말로 표현한다면 오늘 우리가 같이 불렀던 옛날 찬송가 189장 이 찬송 아닙니까? 금이나 은같이 없어질 보배로 속죄함 받은 것 아니요, 거룩한 하나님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받았네. 나 같은 죄인이 용서함 받아서 주 앞에 옳다함 얻음은 확실히 믿기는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진정 죄사함의 은혜를 받았다면 어린 양 예수의 그 이름을 찬송할 수밖에 없지 않았습니까? 한국교회가 뜨거웠을 때 이 180 몇 장대에 190 몇 장대에 이 옛날 찬송의 그 대역의 속죄에 대한 찬송을 얼마나 불렀습니까? 박수치면서 마음에 가득한 의심을 얼마나 뜨겁게 불렀던 찬송 아닙니까? 죄사함의 경험을 누려본 사람들이 정말 뜨겁게 뜨겁게 불렀던 찬송이 바로 이런 찬송 아닙니까? 구원의 확신과 감격이 있는 사람들이 부르는 노래 아닙니까? 막 이 찬송을 부르면요, 군가와 같은 분위기, 뜨거운 분위기 아닙니까? 어제 저녁 수요 예배의 찬송을 우리 김전도사님이 인도했는데, 이분이 키는 작아도 목소리는 얼마나 큰지 몰라요. 같은 메들리 찬송을 불러도 제가 부르는 거하고 김전도사가 부르는 거는 이게 뜨거운 게 다른 것 같아요. 더 많이 받은 사람이 더 많이 뜨거운 고백을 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닙니까? 한 가지 안타까운 것은 제가 이 계시록이 어렵다 보니 계시록의 비밀을 푸는 열쇠가 기성교회에서는 해석하기를 꺼려하는 부분을 누가 해석합니까? 이단들이 해석하는 거예요. 신천지 이만희가 이런 사람들이, 이런 이단들이 성경을 자의적인 해석을 많이 하게 되는데요. 참 이단이 대단한 것은요, 계시록 8장 9장과 그리고 오늘 16장 15장 16장 일곱 그 대접의 재앙, 8장 9장의 일곱 나팔의 어떤 재앙, 이런 것들요. 요거 전부 다 본 사람이 누구냐 이야기하냐면 신천지에서는 이만희가 이거 전부 다 봤다는 거예요.
<laughs> 그렇게 교육하고 있고 전부 다 또 그렇게 믿고 따르고 추종한다는 거예요. 이게 조직의 힘입니까? 이만희의 카리스마입니까? 5절에 보니까 하늘의 증거 장막의 성전이 열리며, 바로 이 구절에서 이만희는요, 신천지의 이름을 여기에서 따오는 거예요. 신천지의 본래 이름은요, 본명은 신천지 예수교 증거장막 성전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렇게 이만희가 우상이 되고 예수가 되어버렸는데, 저는 오늘 생각해 봅니다. 왜 신천지 예수교인가? 그냥 신천지 만희교 그러지 <laughs> 왜 신천지 예수를 갖다 붙일까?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자, 비밀에 붙여진 책, 계시로 된 책은 지금은 무엇으로도 정확하게 해석할 방법은 없을지라도, 왜 이런 말씀 있죠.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지만, 물론 그때의 거울은 지금의 우리의 거울과 다르죠. 그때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봄과 같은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루하루 성령의 임재와 성령의 깨닫게 해주심과 그 은혜에 붙들리게 되기를 사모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며칠 전에 교회 담벼락에 시작이 교회 민중심판이라고 하는 빨간 글씨로 시작한 대형 스티커를 누가 붙여놓고 갔어요. 이게 내용이 조리 있고 설득력 있는 말도 아닌 것을, 그것도요 아주 잘 안 떼지는, 마치 아파트 주차장에 다른 아파트 주민이 아닌 다른 주민이 주차를 하면 경비 아저씨가 딱딱 정말 떼기 힘든 스티커를 붙여놓은 것처럼 그런 재질인 거예요. 잘 안 떼지는 아주 강력한 스티커로 싹 붙여놓고 도망을 간 거예요. 참 그것을 본다고 누가 그 글씨를 보고 쉽게 변화가 되는 것도 아닌데 왜 붙였을까요? 저는 한 가지 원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교회를 어지럽히려는 사단의 공격이다. 이렇게 밖에 해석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계시록이 다 해석이 안 되어도 언제나 우리가 가는 길은요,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것이 저와 여러분들이 가야 될 자세인 줄로 믿습니다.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이것 하나면 충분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히브리서가 없다고 믿음이 없는 게 아닙니다. 고린도전서를 몰라서 사랑이 없는 것도 아니고 부활이 없는 것도 아닙니다. 성경을 몰라서 문제보다도 문제는 아는데도 실천하지 않고 아는데도 순종하지 못하는, 그게 바로 우리 신앙의 가장 큰 문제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오늘도요, 하나님의 말씀에 무엇이라고 되어 있습니까? 듣고 행하는 자라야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자와 같아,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도 주님의 말씀이 내 귀에 들리고 내 마음에 깨달음이 있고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가 있으면 들은 말씀에 따라 순종 잘하는 성도가 복된 성도인 줄로 믿습니다. 힘은 들고 어려워도 그러나 말씀이기 때문에 분명히 계시록에 한 번도 경험해보지 않는 일들을 기록해 있고, 일곱 나팔, 일곱 대접, 뭐 일곱 천사, 아무리 봐도 저도 사실은 잘 모르는 본문이지만은 그러나 반드시 이 계시록은 1장 1절에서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되는 겁니다. 반드시 속히 이루어질 일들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다. 지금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계시록의 말씀이 완성되지 않는 것은 결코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날과 그 시는 우리가 알 수 없지만 오늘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것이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의 자세가 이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교회를 어지럽히려고 교회를 공격하려고 하는 사단의 그 공격, 사단의 그 공격에 저와 여러분들이 휘둘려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에서 있는 동안에 마지막 숙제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는 오늘도 우리 마음 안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죽어서 가는 천국이 아니라 오늘도 이 땅에서 천국의 기쁨을 미리 맛볼 수 있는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2023년 성경 1년 2독 과정의 1독 과정을 마무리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깨닫게 해주시지 않고, 하나님께서 마음 주시지 않고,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지 않으면 성경 한 장 넘기는 것이 얼마나 힘든지 모릅니다. 지금 이 시대는 하나님의 말씀을 보지 않고 그냥 듣는 것으로만 많이 거기에 집중하고 여기저기 말씀만 들으려고만 하지 말씀을 보려고는 잘 안 하는 이때에 다시 한번 우리가 경각심을 가지고 생각해 보아야 될 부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넘기고 내가 보고 내가 귀를 기울이고 내가 고민해보고 내가 아파해보고 내가 순종하려고 하는 그러한 은혜가 있어야 우리 믿음이 결코 낙오되지 않는, 떨어지지 않는 믿음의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 순종할 때, 내가 깨달을 때, 내가 엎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 남다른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들은 말씀으로만 부족합니다. 내게 들려주는 말씀, 내게 보여주는 말씀, 내게 깨닫게 해주시는 말씀을 우리 모두가 경험하게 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시대가 악하여 하나님, 사단은 다른 것은 다 보게 하고 다른 것은 다 듣게 하고 다른 것은 다 관심을 가지게 만들지만은 하나님의 말씀, 생명의 말씀, 능력의 말씀에는 거리를 두게 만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사단의 달달한 게임에 붙들려서 하나님 보아야 될 것을 보지 못하고 보지 않아야 될 것만 보는 어리석은 인생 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으로 다가오셔서 우리에게 생명의 말씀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해 주시고 우리의 이 땅에서의 인생 가운데서 늘 말씀이 멈추라면 멈출 수 있고, 말씀이 가라고 그러면 갈 수 있고, 말씀이 순종하라고 하면 순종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연로하신 성도님들 오늘 이 하루도 복된 하루 되게 해 주시고 잘 믿다가 하나님 앞에 서게 해 주시옵소서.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 안에 있기를 소망하옵고 예수님 존귀하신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간절한 마음으로 주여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은혜인 줄 믿습니다.